지금 쓰는 수세미 혹시 언제 교체했는지 기억나? 일주일 이상 쓰고 있다면 대변만큼 세균 가득한 수세미로 설거지하는 거일 수 있다고 해. 거짓말 같다고? 실제 사례로 자세히 알려줄게. 싱가포르에서는 다섯 살, 일곱 살 남매가 엄마를 도와주려 설거지를 했어. 근데 몇 시간 뒤부터 가려움이 느껴지기 시작했고 팔뿐만 아니라 엉덩이까지 발진과 고름이 퍼졌어. 원인은 오래된 수세미였고 결국 병원에서 치료까지 받았대. 수세미는 따뜻하고 축축해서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야. 특히 오래된 수세미에서는 일 제곱센티미터에 최대 오백사십억 개의 세균이 존재한대. 충격적이게도 이 세균 수는 인간의 대변 샘플에서 나오는 박테리아 수와 비슷하다고 해. 수세미 오늘 당장 확인해보고 오래된 건 지금 바로 버려야겠지? 그리고 수세미를 깨끗이 쓰기 위한 쉬운 예방법도 세 가지 알려줄게. 첫 번째, 수세미는 일주일마다 교체하기. 두 번째, 매일 햇빛에 완전히 말려주기. 세 번째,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이상 돌리거나 끓는 물에 십 분간 소독하기. 대신 금속 수세미는 끓는 물로 소독 절대 금지야. 수세미 오래 쓰고 아끼려다가 진짜 병날 수도 있어. 피부나 면역이 약한 사람이나 영유아는 특히 더 조심해야 돼. 새로운 안전 이슈 있으면 댓글로 꼭 제보해줘. 더 많은 안전 콘텐츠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 눌러줘.